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오늘은 스마트폰 고정 헤드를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삼각거치대에 호환되고 스마트폰에 호환이 되죠. 네, 고정이 잘 되고요. 열어볼게요. 양면식입니다. 여기에도 꽂을 수 있고 여기도 꽂을 수 있고, 기존 있는 이 대에 한번 거의 이렇게 많이 쓸까요? 이렇게도 많이 쓰고 이렇게 쓰는 게 안정감은 좀 떨어지지만 낫겠네요. 연결 한번 해보죠. 네, 이렇게 연결해도 되고 마찬가지 이렇게 쓰면 되죠. 핸드폰을 꽂아서 여기에 이렇게 연결해서 써도 됩니다. 저는 검정색도 있고 한데 이거 흰색으로 샀고요. 또 디자인이 뛰어납니다. 네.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한빛TV의 한빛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